바쁜 일 멈추고 맨발로 뛰어나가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잠든 눈 비비고 어서 어서 일어나 우리의 왕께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바쁜 일 멈추고 맨발로 뛰어나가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잠든 눈 비비고 어서 어서 일어나 우리의 왕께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전도사님이 가인과 아벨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오늘 요절 말씀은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에덴에서 쫓겨났지요. 아담은 이제부터 먹을 것을 얻기 위해 땀을 흘려 거친 땅을 갈아엎어야 했어요. 가끔은 사냥도 해야 했지요. 하와는 아이를 낳을 때 아주 아주 큰 고통을 견뎌야 했어요. 아담과 하와는 더 이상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는 것이 가장 슬펐어요. 하나님과 함께 에덴을 걷던 그때가 너무너무 그리웠어요. 아담과 하와는 언젠가는 하나님이 자신들을 용서해 주시는 날이 올 거라 생각했어요. 다시 에덴으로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지요. 아담과 하와는 열심히 일을 했고 아이도 낳았습니다. 첫째, 가인을 낳고 아담과 하와는 자신들과 꼭 닮은 아들을 보며 너무 기뻤어요. 하나님도 자신들을 만드시고 얼마나 기쁘셨을까 생각했지요. 둘째도 태어났습니다. 둘째는 아벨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가인과 아벨은 커서 각자 일을 하게 되었어요. 가인은 농사를 지었고 아벨은 양을 치는 일을 했어요. 둘 다 열심히 일을 했어요. 가인과 아벨은 엄마 아빠에게 하나님에 대해 듣고 자랐어요. 에덴에서 살지는 않았지만 엄마 아빠를 통해 들은 에덴은 정말 멋진 곳이라고 생각했죠. 가인과 아벨은 자신들의 힘으로 일을 했고 소산을 얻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정성껏 제물도 준비했지요. 가인은 농사를 지었기에 곡식으로 제사를 드렸고 아벨은 첫 새끼 양을 정성껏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가인은 늘 자신이 동생 아벨보다 더 힘도 세고 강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당연히 하나님도 자신을 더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했고 자신의 제물을 더 기뻐 받으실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자신의 제사는 받지 않으신 거예요. 가인은 너무 화가 났어요. 하나님은 왜 내 제사를 받지 않으신 거지? 옆에 있는 아벨도 너무 미웠어요. 너무 분하고 질투가 나고 화가 났어요. 하나님은 분해하는 가인의 마음을 알고 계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셨죠.
네가 죄를 원하고 있구나. 죄를 다스려라. 하지만 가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분한 마음, 아벨을 미워하는 마음을 버릴 수가 없었어요. 나쁜 마음이 점점 계속 계속 커져만 갔어요. 어느 날 가인이 들에 있을 때 아벨이 저 멀리서 오고 있었어요. 갑자기 아벨을 죽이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들고 있던 몽둥이로 아벨의 머리를 쳤어요. 아벨은 그 자리에서 쓰러졌지요. 땅에 엎드려 피를 흘리고 있는 동생 아벨을 보니 가인은 너무 무서웠어요. 그때 하나님이 가인에게 물으셨죠. 네 아우가 어디 있느냐? 가인은 하나님께 아벨을 왜 내게 찾으세요? 내가 아벨을 지키는 자입니까? 가인은 여전히 하나님을 원망했어요. 자신의 죄를 숨기려고 했죠. 솔직하게 용서를 구하기를 원하셨던 하나님은 마음이 아프셨어요. 가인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완전히 알지 못했어요. 하나님은 가인에게 아벨의 피로 땅은 너를 저주할 것이다. 밭을 갈아도 소산이 없을 것이며 너는 땅에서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가인은 너무 무서웠어요. 당시 정착하지 않고 떠도는 유랑인은 언제 죽임을 당할지 모르는 사람들이었어요. 가인은 하나님께 땅을 유리하는 자가 되면 나를 만나는 사람이 나를 죽이지 않겠습니까? 가인은 하나님께 호소했어요. 그때 하나님은 가인에게 약속하셨어요. 너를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가인을 죽이는 자로부터 보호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약속하신 거예요. 증표로 표도 주셨어요. 가인은 잠시 떠도는 생활을 했어요. 하지만 점점 하나님의 약속을 잊었지요. 정착해서 편안하게 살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요. 하나님의 용서를 구할 때까지 기다릴 수 없었어요. 예쁜 아내도 만났죠. 가인은 놋 땅으로 갔어요. 그리고 성을 쌓았죠. 성 안에서 살면 안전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무도 자기를 죽이러 오지 못하도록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성벽을 높이 높이 쌓았어요. 더 강해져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아주 아주 무서운 무기들도 만들었어요. 하나님을 까맣게 잊고 살았어요. 아담과 하와는 사랑했던 두 아들을 잃었어요. 가인이 아벨을 죽였을 때 너무나 마음이 아팠죠. 자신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때가 생각이 났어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어요. 그리고 아벨 대신 경건한 아들 달라고 기도했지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아벨 대신 셋이라는 아들을 주셨지요. 셋은 아들을 낳고 이름을 에노스라고 지었어요. 아담과 하와는 아들 셋과 에노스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었고 또 아주 마음 아픈 이야기, 가인과 아벨에 대한 이야기도 들려주었어요. 에노스는 하나님에 대해 좋은 마음을 가졌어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고 또 여호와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하나님이 아벨 대신 셋, 에노스와 같은 경건한 후손을 주신 거예요.
우리 가인과 아벨 이야기 잘 들었죠? 히브리서 말씀을 보면 아벨은 믿음의 제사를 드렸다 그래요. 둘 다 똑같이 정성껏 드렸어요. 우리가 보기에는 그랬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받으시는 예배가 있고 받지 않으시는 예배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에덴의 중앙에 생명나무도 두시고 선악나무도 주셨단 말이야. 마음대로 먹고 우리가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그 생명나무. 많은 자유를 주셨단 말이야, 에덴에서. 하지만 그 선악나무를 주시면서 우리는 꼭 기억해야 돼. 아, 하나님이 이 에덴의 주인이구나. 우리 삶의 주인이구나. 우리는 자유가 있어. 자유가 있지만 또한 제한된 권리가 있다라는 거. 우리가 하나님의 지음받은 피조물이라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되는 거야. 그런데 이 가인은 참 하나님이 주인이라는 거를 몰랐어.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마음을, 그 나쁜 마음을, 그 죄를 다스리지 못하고 사단에게 내어줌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또 분리가 된 거야. 아담과 하와가 어땠을까? 가인이 그러한 죄를 지었을 때 얼마나 속상했을까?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던 그 부끄러웠던 과거가 떠올랐을 거야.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거야. 가인도 결국은 그 땅을 떠나고 너는 유리하는 자가 되라. 하나님이 그렇게 명하시지. 하지만 그렇게 나그네가 되는, 유리하는 자가 되는 그러한 벌을 주셨을 때 하나님이 표를 주시잖아. 가인을 아무도 죽이지 못하게 표를 주시잖아. 만약에 그것을 믿었다면, 하나님을 정말 믿었다면 가인은 성을 쌓고 살면 안 돼. 그치? 물론 가인이 농사를 짓는 사람이었는데 땅이 저주를 받아서 소산을 안 낸다고 했을 때 얼마나 속상했겠어. 얼마나 두려웠겠어. 농사 짓는 사람은 땅을 떠나면 안 돼. 정착해서 살아야 돼. 그런데 너는 유리하는 자가 되라. 떠도는 자가 되라 그랬을 때 얼마나 무서웠겠어. 그래서 그 나그네는 참 그 유리하는 삶은 참 두려운 삶이었어. 그런데 그 삶을 하나님이 그렇게 가인에게 벌을 주셨어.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벌을 받았어야지, 가인이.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주실 때까지 기도해야지. 기다려야지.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그대로 두시지 않아. 반드시 거기에 대한 대가가 따르고 또한 우리를 용서하시려는 그러한 사랑의 하나님이시란 말이야. 가인이 하나님을 정말 알았다면, 하나님을 알았다면 기다렸어야지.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어야지.
근데 가인이 어떻게 해요? 성을 쌓죠. 보세요. 이런 성을 쌓는 거야. 성을 두껍게 두껍게 쌓는 거야. 아무도 나를 해하러 오는 사람이 없도록 두껍게 두껍게 성을 쌓는 거야. 그리고 누군가가 나를 공격할까 봐 무섭지. 그래서 무기도 만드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어때? 적들을 많이 만들게 되고 싸우게 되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그는 성 안에서 나는 안전해, 나는 안전할 거야 라고 하면서 그렇게 힘을 기르고 살았단 말이야. 그들의 후손들이 누구야? 바벨탑을 쌓는 그런 후손들이 된 거야. 그런데 반면 아담과 하와가 생각을 해봐요. 가인 큰아들도 잃었어요. 아벨 둘째 아들도 잃었어요. 아담과 하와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너무너무 마음이 아팠겠죠. 하지만 셋을 대신해서 아들을 달라고 기도하죠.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아벨을 대신하여서 셋이라는 아들을 주시죠. 셋을 통해서 어때요? 하나님이 주신 아들, 경건한 후손이 이어지는 거예요. 그 셋을 통해서 그 에노스 때 와서 드디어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그래요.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죄악된 세상에서 힘겨루기를 하면서 살아갈 때에 이 셋의 후손이, 경건한 후손이 있었다라는 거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올 때에 우리가 드리는 예물만 보시는 게 아니라, 그 제물만을 보시는 게 아니라 그 제물을 가지고 오는 나를 본다는 거야. 알겠죠? 하나님은 여러분들 예배 오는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보는 거야. 내가 제물인 거야. 사실은. 내가 예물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는 어떤 마음이어야 될까? 자원하는 마음. 억지로 끌려오는 것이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와서 예배 드리는 거야. 여러분, 우리에게는 가인의 길과 셋의 길, 이렇게 길이 두 개의 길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가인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가인이 멋있어 보입니다. 힘이 있어 보입니다. 가인이 멋져 보입니다. 네, 또 셋의 경건한 후손의 그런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 자녀의 길이 있습니다. 때로는 손해보는 것 같고, 때로는 바보 같기도 하고, 때로는 힘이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가인과 같이 그렇게 강성해 보이고 끝까지 정말 승승장구할 것 같은 그런 가인의 길을 우리는 쫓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길은 결국 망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사는 인생은 결국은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경건한 믿음의 자녀, 셋의 길을 우리는 걸어가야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셋의 길을 걸어가는 예닮 아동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가인의 길이 아닌 셋의 길을, 경건한 하나님의 자녀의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원합니다. 주님, 우리 예닮 아동부 친구들 예수님을 닮아가는 멋진 하나님의 자녀들 되기를 간절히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바쁜 일 멈추고 한 발로 뛰어나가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잠든 눈 비비고 어서 어서 일어나 우리의 왕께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